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우승부에 대한 대반전. 정말 우승부 이번에 완전 초집중이었죠. 올하트를 받지 못했던 네 명, 진해성, 오주주, 안성준, 재하. 그러나 다행히도 전원 본선 진출을 합니다. 또 역시 다음 예고 영상에 우리 우승부만 팀 미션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. 티비조선 너무너무 우승부에 대해서 띄엄띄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타 오디션을 제패하고 왔지만 미스터트롯의 문턱이 너무 높다고 하는 우승부. 이제는 우승부 팀 미션을 기대해봅니다. 우승부의 실력 마음껏 펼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니, 얼마나 부담되겠어요.
아, 근데 동근이 마음 좀 알 것 같아.
그지?
인생아 아슬아슬.
진짜 우리가 아슬아슬인데.
협비가 완전한 다크호스네.
아, 이게 미스터 트롯이야. 진짜 우리가.
전혀 비조 난리 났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
드디어 왔어요.
아, 얘네 노래 다 잘하잖아.
아, 관심의 초점이다. 관심의 초점.
아... 나올 경연팀은 우승부 나와주십시오.
아, 기대돼.
드디어 왔다. 이야, 드디어 나온다.
포스가 남달라, 포스가.
아니.
오, 오, 뭐야.
와.
그 어떤 부서보다 반전이 필요합니다.
이렇게 하면 끝난다, 그냥. 집에 간다.
옷부터 달라. 옷부터 달라.
이번에 만회해야 된다.
뼈를 깎아서라도 만들어내자.
어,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또 보여주고 싶고.
정말 프로들의 진검승부를 하는 곳이에요, 여기.
자, 우승부!
이대로 top seven 가자.
최고의 무대를 만들고 싶습니다.
아, 잘한다. 좋다, 좋다.
아, 다른 오디션과 심사 기준이 분명히 다르다는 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탈락자가 없습니다.
아, 탈락자가 없습니다. 탈락자가 없습니다.
어떤 거야? 어, 말이 풀리겠다.
아, 저는 다음 라운드 진출입니다.